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본문 77절에 언급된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도 예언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란 선지자를 통하여 오실 메시아가 고난을 당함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이 임할 것을 이와 같이 예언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자, 참 흥미로운 것은 이것을 앞으로 일어날 일처럼 예언하지 아니하시고 메시아가 고난당하실 일이 이미 일어난 것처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실 것이 너무 확실했기 때문에 이미 일어난 것처럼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채찍 맞으시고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이루실 구원을 예언하시되 이미 일어난 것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예언의 말씀대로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창의 옆구리가 찔리셨습니다. 가시면류관에 머리가 찔리셨습니다. 십자가 형틀에 손과 발이 찔리시고 찢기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참으로 그 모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그분의 고난의 생애와 그분의 십자가의 수난의 죽으심이, 야, 정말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에게 말씀하신 모든 사실을 하나도 남김없이 그대로 다 지키시는 분이구나 하는 사실을 그 어떤 다른 사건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분의 생애가 밝히 증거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많이 보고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말한 바를 잘 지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약속한 바를 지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며칠 전에 우리 교우 한 분하고 새벽 기도 끝나고 교제하고 있는데 그분이 자기 아는 분 얘기를 하더라고. 그분이 좋은 가게를 그야말로 좋은 가격으로 비즈니스를 넘겼어요. 사는 사람의 입장을 고려해서 다 받지 않고 얼마를 남겨두고 그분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제 다달이 갚아나가는 걸로 변호사까지 다 채용해가지고 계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변호사까지 동원해서 계약을 맺었는데 어떤 계약상의 법의 맹점을 꽉 붙잡고는 안 준다는 거예요. 안 준다는 거예요. 그냥 속이 터져서 끙끙 앓고 있다고 그래요. 최선의 favor를 줬는데, 그 사람 입장을 최대한도로 고려해 줬는데 그걸 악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그냥 끙끙 앓면서 잠을 못 잘 정도로 고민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군요. 여러분, 이게 인간의 약속과 인간의 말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네버 에버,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신 모든 말씀과 약속을 그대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너무나도 좋은 죄사함의 약속, 구원의 약속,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데리고 가겠다는 천국의 약속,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성령의 약속, 그리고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시겠다는 기도 응답의 약속, 이 모든 약속들을 그대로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하나님의 이런 성실하심을 100% 증거하는 거예요. 100%. 그러니 여러분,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좀 미련하다 싶을 정도로 우리는 곧이곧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 봅시다. 에? 그 좋은 기도응답의 약속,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렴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겠다. 너희면 부르짖으면 내게 와 기도하라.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얼마나 확실한 기도응답의 약속을 많이 줬습니까? 우리는 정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대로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확실히 풍성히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구원의 뿔을 일으켰다는 이 말씀이 하나님에 대해 증거하는 바가 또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72절이 같이 말합니다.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을 주시고 그리고 그 구원의 약속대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죄한 인생들을 때리시지만 어루만지시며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때문에 그냥 범죄했어? 너 벌받아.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범죄한 인생에게 오히려 벌받아 하는 것이 아니라 너 죄를 범했을지라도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북한의 김정일, 김일성 못지않은 아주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악할 수 있을까? 그런 왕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유다의 므낫세 왕이었습니다. 그 아버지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경건하고 위대한 왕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그 아들은 우상을 숭배하는데 보통 숭배하는 게 아니라 아예 예루살렘 성전으로 우상을 갖고 와서 거기서 섬기는 거예요. 오히려 경건하게 하나님 섬기는 사람들을 막 잡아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 전통에 의하면 선지자 이사야를 톱으로 썰어 죽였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를 징벌하셨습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그 나라, 유다 나라를 침공하게 하고 쇠사슬을 묶여가지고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므낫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므낫세가 고난을 받으니까 비로소 제정신이 들어와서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회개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포로 살이에서 풀어주시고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거기서 다시 왕직을 회복하고 인생의 남은 날 동안 경건한 왕으로 살다가 죽게 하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자비를 베푼 겁니까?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 므낫세의 범죄로 말미암아 유다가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의 길로 왔다고 분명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백성 전체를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의 길로 집어넣은 왕인데 그 왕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거예요. 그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시고 왕의 은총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구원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주입니다. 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모함해서 십자가 사형언도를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모함대로 십자가에 지금 달려서 죽어가고 계신데 세상에 그 밑까지 찾아와 가지고는 뭐라 그래요? 야, 너 하나님의 아들 아니야? 좀 내려와봐, 내려와봐. 우리가 그럼 너를 믿을게.
저가 남은 구원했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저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며 이제 구원하실지라. 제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그 죽어가는 예수님 죽어가는 고난의 현장에서 갖은 모욕과 조롱의 말을 다 던졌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해 주십시오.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을 오히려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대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신 성탄의 사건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긍휼을 우리에게 확실히 보여주는 그러한 사건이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의 삶 가운데 참 우리 뜻대로 일들이 되지 않아가지고 낙심하며 지치고 피곤하고 또 실망되고 마음의 상처를 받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한 가지를 기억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죽도록 사랑하신다. 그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무한히 사랑하신다. 이 한 가지 사실을 우리가 이 성탄 절기에 분명히 붙잡음으로 오히려 지침과 피곤과 낙심과 상처 가운데 위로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삶이 힘들어도 나를 향하신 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이 성탄절기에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에 세 번째 대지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뿔을 일으키셔서 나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살피고자 합니다. 구원의 권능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모든 원수에게서 구원하신 목적이 뭡니까? 성결과 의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74절과 75절이 이같이 증거합니다. 우리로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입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의 권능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모든 죄를 사함받았기에 더 이상 정죄함이 없습니다. 믿습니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 할렐루야. 왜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몽땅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과거에 어떤 죄를 졌든 지금도 내가 어떤 죄를 지었건 그리고 또 내가 앞으로 인생 살아가면서 어떤 허물과 실수와 죄를 범하든 하나님께서는 택함받은 우리의 죄가 다 예수님에게 뒤집어 씌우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모든 저주를 다 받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는 주 예수를 믿음으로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얻을 것이요가 아니라 이미 영생을 얻었고, 그리고 장차 옮겨질 것이 아니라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심판에 이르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도는 더 이상 정죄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께서 사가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두려움이 없이, 이제 예수 믿고 두려움이 없이 인생 남은 날 동안 성결과 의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구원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결과 의로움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이제는 인생의 날들을 거룩과 의로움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창세전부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었음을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 이같이 증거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우리를 창세전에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시고 때가 되매 부르셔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제 이 구원하신 목적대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기에 진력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바대로 우리가 이 구원의 목적대로 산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복된 그릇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욥의 생애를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사는 자는 저렇게 복을 주는구나. 욥기 1장 1절로 3절 이와 같이 욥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우스당에 욥이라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 소생은 남자가 7이요 여자가 셋이며 그 소유물은 양이 7천이요 약대가 3천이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중에서 가장 큰 자라. 그가 정치적인 왕은 아니었는데 그 백성들 가운데 가장 존경을 받는 동방의 대인으로 인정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욥을 모든 세대의 성도가 본받을 인물이 되게 하셨어요. 야고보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신이라. 하나님께서 욥을 믿음의 귀감으로, 믿음의 모본으로 삼으셔서 욥을 봐라, 너에게 이렇게 살면 복받을 것이다. 그렇게 인내하면, 그렇게 경건한 삶을 살면 욥의 결말과 같은 큰 복을 받을 것이다. 이러한 인물로 욥을 세워줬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았던 다니엘도 하나님이 얼마나 귀하게 쓰셨습니까? 비록 포로로 끌려갔지만 바벨론의 총리가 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메대와 바사의 총리가 되게 하시고, 그 다음 또 정권이 바뀌어서 페르시아 나라가 왔을 때도 역시 높은 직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그와 같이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삶으로 복받은 사람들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성경 안에도 그런 인물들이 많이 나타나 있고, 또 기독교 2000년 역사를 통해서 많은 인물들이 과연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대로 성결하고 의로운 삶을 삶으로 참 자신이 복받고 가정이 복을 받고 자손이 복을 받고 그가 사는 사회가 복을 받는 이런 일들이 우리 기독교 역사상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이 성탄절에 우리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참으로 기뻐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참으로 기뻐해야 되겠어요.
그분이 우리를 모든 원수에게서 구원하시는 구원의 권능자입니다. 누가 우리를 마귀에게서 건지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타락한 육신의 부패성으로부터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역사하실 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종래는 우리를 죽음의 권세에서 건지셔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고, 그리고 천국의 영광 중에 우리로 들어가게 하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렇게 기뻐함과 더불어 이 진리를 마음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구원하신 목적대로 거룩함과 의로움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참으로 우리 삶이 복되고 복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